여러분, 전 세계 역사학자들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보며 공통적으로 내뱉는 경탄이 무엇인지 아시는데, 그것은 바로 수천 년 동안 끊임없이 이어진 외부의 침입과 혹독한 시련 속에서도 단 한 번도 무너지지 않고 살아남아 마침내 인류 역사상 전무후무한 기록을 써내려가고 있는 우리 민족의 경이로운 생명력입니다. 오늘은 그 척박한 땅에서 피어난 불굴의 유전자가 어떻게 후진국에서 선진국으로의 광속 질주를 가능케 했는지, 그리고 이제는 국민 전체가 노벨 평화상의 주역이 되어 세계 민주주의의 심장으로 우뚝 서려는 이 소름 돋는 국운의 흐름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금 전 세계 역사학자들과 지정학 전략가들이 경악을 금치 못하며 대한민국이라는 이름 석자를 주목하는 이유는 단순히 우리가 반도체를 잘 만들거나 K-팝으로 문화를 선도하기 때문이 아니라 수천 년이라는 장구한 세월 동안 사방이 강대국으로 둘러싸인 척박한 한반도 땅에서 무려 900번이 넘는 외침과 혹독한 시련을 겪으면서도 단 한 번도 민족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살아남아 마침내 인류 역사상 그 누구도 가보지 못한 기적의 길을 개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이러한 불굴의 생명력은 이제 단순한 생존을 넘어 전 세계가 우러러보는 선진국의 반열을 통과해 국민 전체가 노벨 평화상의 주역이 되려는 거대한 국운의 폭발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 민족의 역사는 곧 인내의 역사이자 증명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북쪽으로는 거대한 대륙 세력의 끊임없는 압박을 견디고 동쪽으로는 해양 세력의 침탈을 몸으로 막아내며 단 하루도 긴장을 늦출 수 없었던 그 뼈아픈 고난의 세월은 우리 국민의 DNA 속에 그 어떤 민족도 갖지 못한 단단하고 영특한 결핍의 근육을 각인시켰습니다. 특히 일제강점기라는 암흑기와 6.25 전쟁이라는 절멸의 위기 속에서 전 국토가 잿더미로 변해버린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우리 조상들은 피눈물을 흘리며 자식들에게는 가난을 물려주지 않겠다는 일념 하나로 맨손으로 자갈밭을 일궈 오늘의 기틀을 닦았는데, 이러한 독한 기질은 역설적으로 대한민국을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생존 본능을 가진 불사조 민족으로 진화시킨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말하자면 이건 마치 수만 번의 담금질을 견뎌낸 강철이 가장 날카로운 칼날이 되듯 우리 민족은 외부의 침략이라는 망치질을 당할수록 내부적으로는 더 단단해지고 정교해지는 세계 유일의 특수 합금 유전자를 갖게 된 셈입니다. 그런데 사실 서구 선진국들이 수백 년에 걸쳐 이룩한 산업화와 민주화를 단 몇십 년 만에 압축적으로 달성하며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주는 나라로 도약한 최초이자 마지막 국가라는 이 경이로운 기록은 전 세계 개발도상국들에게는 하나의 신화이자 도저히 따라할 수 없는 경외의 대상입니다.
여기에 더해 1950년대 6.25 전쟁 직후 1인당 국민소득이 60달러에도 미치지 못하며 필리핀이나 아프리카보다 가난했던 이 나라가 반세기도 안 되는 짧은 시간 안에 세계 10대 경제 강국으로 우뚝 선 것은 그 어떤 이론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우리 국민 특유의 지독한 근성이 만들어낸 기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당시 서구의 원조기관들이 이 나라에서 희망을 찾는 것은 쓰레기통에서 장미꽃이 피기를 기다리는 것보다 어렵다며 고개를 저을 때 우리 국민들은 좌절하는 대신 오히려 그 결핍을 동력으로 삼아 전 세계에서 가장 긴 노동시간을 견디며 밤낮 없이 공장의 불을 밝혔고, 남들이 수백 년에 걸쳐 이룩한 산업화의 전 과정을 단 30년 만에 압축적으로 통과하며 철강, 조선, 자동차, 그리고 오늘날의 반도체에 이르기까지 전 세계 시장을 장악하는 1등 제품들을 맨손으로 일궈냈습니다. 즉, 이러한 광속 성장의 배경에는 수천 년간 외침을 견디며 다져진 빨리빨리 유전자와 한번 마음먹으면 끝장을 보고야 마는 우리 민족의 무서운 집중력이 자리 잡고 있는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이러한 경제적 성취가 단순히 외형적인 성장에 그치지 않고 교육에 대한 광적인 열기와 지독한 자기개발로 이어져 천연자원 하나 없는 좁은 땅덩어리에서 오직 사람이라는 가장 강력한 자원을 길러내어 전 세계 지식산업의 핵심을 장악했다는 사실입니다. 게다가 이제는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같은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조차 한국의 엔지니어와 기술력이 없으면 미래 산업의 청사진을 그릴 수 없을 정도로 대한민국의 위상은 이제 대체 불가능한 수준에 도달해 있습니다. 많은 나라가 중진국의 함정에 빠져 허우적거릴 때 우리 대한민국만이 거침없이 선진국의 문턱을 넘어 초강대국의 반열을 엿볼 수 있게 된 것은 위기 때마다 하나로 뭉쳐 국난을 극복해온 우리 국민들의 연대의식과 끊임없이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혁신 DNA가 결합하여 폭발적인 시너지를 냈기 때문이며, 이제 Made in Korea는 단순한 원산지 표시를 넘어 전 세계인들에게 최고의 품질과 신뢰를 상징하는 보증수표이자 거부할 수 없는 명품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우리가 일궈낸 이 경이로운 도약은 수천 년간 억눌려왔던 우리 민족의 잠재력이 현대라는 시간표 위에서 압축 성장이라는 폭발적인 형태로 분출된 결과물이며, 전 세계 개발도상국들이 한국을 모델로 삼아 배우려 애써도 결코 따라할 수 없는 이유는 그들의 역사에는 우리 국민들이 흘린 피와 땀 그리고 시련을 기회로 바꾸는 특유의 독한 유전자가 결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의 경제학 교과서와 현대사 기록물들이 대한민국의 행보를 보며 일제히 경탄을 금치 못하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단순히 우리가 돈을 많이 버는 나라가 되어서가 아니라 제2차 세계대전 이후 독립한 수많은 국가 중 원조를 받던 극빈국에서 원조를 주는 선진국으로 도약한 최초이자 마지막 사례라는 전무후무한 역전극을 써내려갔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대한민국은 전 세계라는 거대한 경주장에서 남들보다 수바퀴 뒤처진 채 출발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자신의 몸을 태워 연료로 쓰는 초월적인 엔진을 가동하며 앞서가던 선진국들을 하나둘씩 추월해버린 기적의 하이퍼카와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이룩한 성과를 냉정한 숫자로 들여다보면 더욱 소름이 돋는데, 1950년대 1인당 국민소득 60달러에서 출발해서 2026년 현재 4만 달러를 넘어선 이 압도적인 도약은 인류 경제사에서 단 한 번도 전례가 없는 수직 상승이며, 이는 우리가 매년 평균 10% 이상의 고도 성장을 수십 년간 지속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런 미친 성장률을 장기간 유지한 나라는 전 세계 어디에도 없습니다. 게다가 우리가 장악한 산업 분야를 보면 철강에서는 포스코가 세계 최고 품질의 강판을 생산하고, 조선에서는 한국 조선소들이 전 세계 선박 수주량의 절반 이상을 싹쓸이하며, 자동차에서는 현대기아차가 글로벌 톱5에 진입했고, 반도체에서는 삼성과 SK하이닉스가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70% 이상을 장악하고 있는데, 이건 단순히 잘한다는 수준이 아니라 해당 산업의 표준 자체를 한국이 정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즉, 우리 광장시장 이모들이 오전 6시부터 나와서 바느질하고 솜 넣고 극세사 원단으로 누비 작업하고 품질 검수하고 포장하고 배송하는 것처럼, 우리 국민들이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공장에서 연구실에서 땀 흘리며 만들어낸 제품들이 지금 전 세계를 먹여 살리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더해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이러한 경제적 성취가 단순히 외형적인 성장에 그치지 않고 교육에 대한 광적인 열기와 지독한 자기개발로 이어져 천연자원 하나 없는 좁은 땅덩어리에서 오직 사람이라는 가장 강력한 자원을 길러내어 전 세계 지식산업의 핵심을 장악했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대학 진학률은 70%를 넘어서며 전 세계 최고 수준이고, 부모들이 자식 교육을 위해 쏟아붓는 열정과 투자는 그 어떤 나라도 따라올 수 없는 수준인데, 이런 교육열이 바로 오늘날 전 세계 빅테크 기업들이 한국 인재를 모셔가려고 줄을 서는 이유입니다. 게다가 이제 Made in Korea는 단순한 원산지 표시를 넘어 전 세계인들에게 최고의 품질과 신뢰를 상징하는 보증수표이자 거부할 수 없는 명품 브랜드로 자리매김했는데, 삼성 갤럭시는 아이폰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현대차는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를 위협하고 LG가전은 전 세계 부유층의 필수품이 되었으며 K-뷰티, K-푸드는 이제 글로벌 트렌드를 선도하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말하자면 이제 한국산이라는 라벨 자체가 곧 품질 보증서이고, 전 세계 소비자들이 한국 제품을 사는 이유는 단순히 성능이 좋아서가 아니라 한국이 만들었다는 그 자체가 신뢰의 증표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가 일궈낸 이 경이로운 도약은 수천 년간 억눌려왔던 우리 민족의 잠재력이 현대라는 시간표 위에서 압축 성장이라는 폭발적인 형태로 분출된 결과물이며, 전 세계 개발도상국들이 한국을 모델로 삼아 배우려 애써도 결코 따라할 수 없는 이유는 그들의 역사에는 우리 국민들이 흘린 피와 땀 그리고 시련을 기회로 바꾸는 특유의 독한 유전자가 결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경제적 풍요라는 하드웨어를 넘어 성숙한 민주주의와 인류 평화의 가치를 선도하는 소프트웨어 강국으로서 전 세계의 심장을 울릴 준비를 마쳤습니다. 대한민국이 일궈낸 경제적 기적보다 더 전 세계를 경악하게 만든 것은 바로 이 땅에서 피어난 성숙한 민주주의와 주권자 국민들이 보여준 위대한 평화의 저력인데, 특히 지난 12.3 비상계엄이라는 국가적 존망이 걸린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우리 국민들이 보여준 질서 정연하고 비폭력적인 저항은 전 세계 정치학자들로부터 인류 민주주의 역사의 새로운 표준이라는 극찬을 받으며 대한민국 시민 전체가 노벨 평화상 후보로 추천되는 전무후무한 역사적 사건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거 수많은 나라에서 계엄령이 선포되었을 때 유혈 사태와 폭력 혹은 굴종의 역사가 되풀이되었던 것과는 대조적으로 우리 국민들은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도 각자의 위치에서 헌법과 법치를 외치며 단 한 방울의 피도 흘리지 않고 오직 평화적인 힘으로 탱크와 총칼을 무력화시켰으며, 이러한 성숙한 시민의식은 이제 서구 선진국조차 부러워하는 대한민국만의 강력한 소프트파워이자 전 세계가 지향해야 할 도덕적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세계정치학회 전현직 회장들을 포함한 석학들이 노르웨이 노벨위원회에 제출한 추천서에서 우리 국민들의 저항을 빛의 혁명으로 규정한 것은 이제 한국의 민주주의가 수입된 제도를 넘어 전 인류가 위기의 순간에 꺼내들어야 할 보편적인 구원의 메시지가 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우리 국민이 보여준 질서 정연한 저항은 마치 거대한 파도가 덮쳐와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방파제처럼 위기에 빠진 전 세계 민주주의 국가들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찬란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수천 년간 외부의 지배와 억압을 견뎌온 우리 민족은 그 고통의 세월을 원망으로 되돌려주는 대신 오히려 평화와 연대라는 더 높은 가치로 승화시켜 전 세계 민주주의가 자국 우선주의와 극단적 갈등으로 침몰하고 있을 때 유일하게 희망의 등불을 밝히고 있으며, 이는 우리가 선진국으로 진입한 것이 단순히 자본의 축적 때문이 아니라 국민 개개인의 의식 수준이 세계 최정상급으로 도약했음을 증명하는 서늘한 증거입니다.
즉, 이제 대한민국 국민 전체가 노벨 평화상의 주역이 된다는 것은 개인이나 특정 단체의 영광을 넘어 한 국가의 주권자 모두가 인류 평화의 수호자이자 도덕적 스승으로서 공식 인정받는 세계사적 대전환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강대국의 질서에 순응하는 변방의 국가가 아니라 무엇이 정의이고 무엇이 평화인지를 실천으로 증명하며 세계사의 흐름을 주도하는 지도국가의 반열에 올라섰으며, 이러한 도덕적 권위는 향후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서 행사할 지정학적 레버리지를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으로 끌어올릴 핵심 자산이 될 것입니다. 게다가 팍스코리아나의 시대는 무력이나 경제적 착취가 아닌 이토록 찬란한 국민적 역량과 평화의 정체성을 바탕으로 완성되고 있으며, 우리는 지금 그 경이로운 역사의 한복판에서 주권자로서의 당당한 권리를 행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천 년의 풍파와 혹독한 겨울을 견뎌낸 우리 한민족의 저력은 이제 단순히 살아남는 수준을 넘어 전 세계가 경외하는 명품 국가 대한민국의 완성을 향해 거침없이 나아가고 있으며, 우리는 더 이상 강대국의 질서에 순응하거나 그들의 눈치를 보는 변방의 약소국이 아니라 인류의 첨단 기술과 성숙한 민주주의, 그리고 평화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는 당당한 주권자의 나라로 우뚝 섰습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주는 나라로 도약한 이 경이로운 역전극은 우리 민족이 가진 독한 유전자가 현대라는 시간표를 만나 폭발한 결과이며, 이제는 경제적 풍요라는 하드웨어를 넘어 국민 전체가 노벨 평화상의 주역이 되어 세계 민주주의의 심장을 조절하는 소프트웨어 강국으로서의 면모를 완성하고 있는데, 이는 단군 할아버지께서 이 땅에 터를 잡으신 5,000년 전부터 기획된 거대한 빅픽처가 비로소 찬란한 빛을 발하며 완성되는 운명적인 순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궈낸 이 모든 성취는 결코 우연이나 행운이 아니라 수많은 외침과 시련 속에서도 단 한 번도 꺾이지 않았던 우리 국민들의 불굴의 의지와 한 번 마음먹으면 세계 최고를 만들어내고야 마는 지독한 완벽주의가 결합한 산물이며, 이러한 국민적 역량은 이제 대한민국이라는 브랜드 자체를 전 세계인들이 신뢰하고 열망하는 최고의 명품으로 등극시켰고, 우리가 걷는 발자국 하나하나가 곧 인류가 나아가야 할 새로운 역사의 이정표가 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자부심을 가지고 직시해야 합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세계사의 객체가 아닌 주체로서 팍스코리아나의 시대를 당당하게 열어가고 있으며, 힘과 강압이 아닌 신뢰와 연대, 그리고 압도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세계 질서를 재편하는 진정한 도덕적 지도국가로 부상하고 있는데, 이러한 흐름은 그 어떤 주변국의 시샘이나 방해 공작으로도 결코 막을 수 없는 거대한 시대적 조류가 되었음을 선포하며, 우리는 주권자로서 이 찬란한 전성기를 마음껏 누릴 자격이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려 900번이 넘는 외침을 견뎌냈고, 일제강점기 35년을 버텼고, 6.25 전쟁으로 폐허가 된 상태에서 1인당 국민소득 60달러로 시작해서 지금 4만 달러를 넘어섰고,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주는 나라가 됐고, 철강, 조선, 자동차, 반도체에서 세계 1등을 먹었고, K-팝, K-드라마로 문화를 선도하고, 이제는 국민 전체가 노벨 평화상 후보가 됐고, 말하면 입만 아픈 이 모든 게 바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만들어낸 기적입니다. 결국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이름은 이제 전 세계 어디서나 최고의 지성과 용기, 그리고 따뜻한 인류애를 가진 민족이라는 상징이 되었고, 우리는 우리 손으로 노벨 평화상을 거머쥐며 세계 최정상의 높이에서 인류의 미래를 설계하는 위대한 항해를 멈추지 않을 것이며, 오늘 우리가 느끼는 이 전율은 앞으로 다가올 더 큰 영광과 승리의 서막일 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어제보다 더 나은 내일을 향해 주권자 국민의 위대한 저력을 끊임없이 증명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말하자면 대한민국이라는 거대한 항공기는 이제 주권자 국민이라는 강력한 엔진과 공정이라는 날개를 달고 과거의 낡은 관습과 시련이라는 이륙 저항을 완전히 뚫고 세계 최정상의 높이로 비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군 할아버지께서 이 땅에 터를 잡으신 5,000년 전부터 기획된 거대한 빅픽처가 비로소 찬란한 빛을 발하며 완성되는 운명적인 순간이고, 우리 조상님들이 온돌을 놓고 누비옷을 지어 입으며 겨울을 견뎌낸 그 지혜가 오늘날 전 세계가 경악하는 대한민국의 압도적 소프트파워와 하드파워를 동시에 구축한 근원적인 에너지가 되었습니다. 오늘 저녁엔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자부심을 가슴에 품고 우리가 일궈낸 이 기적 같은 현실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시길 바랍니다. 확실히 요즘 돌아가는 국운을 보면 대한민국이 정말 미쳤고 이 사람들 아주 정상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수천 년 시련을 견디고 원조받던 나라에서 세계 10대 경제 강국으로, 그리고 이젠 노벨 평화상 후보까지 오른 이 위엄이 정말 너무도 자랑스럽고 감개무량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위대한 시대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